야, 세상에 이런 일이. 오늘은 여러분의 귀를 쫑긋하게 만들 이야기, 바로 HLB 승인에 대한 모든 것을 탈탈 털어보겠습니다. 마치 옆집 언니가 수다 떨 듯 아주 쉽고 재밌게 풀어볼 테니 딴 데 가지 말고 딱 붙어 앉으세요. 자, HLB 승인 이름만 들어도 왠지 모르게 머리가 복잡해지는 분들 손! 걱정 마세요. 먼저 HLB, 요 녀석은요, 쉽게 말해 약 만드는 회사예요. 정확히는 항암 치료제 같은 아주 중요한 약을 만드는 회사죠. 자, 그럼 승인은 뭐냐? 이건 에이치엘비가 만든 약이 정말 효과가 있는지 안전한지를 정부기관이 오케이 해주는 거예요. 마치 학교에서 너 시험 통과 도장 찍어주는 거랑 비슷하다고 보면 돼요. 근데 이 승인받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. 왜냐? 사람 생명을 다루는 약이니까 꼼꼼하게 검토하고 또 검토하고 승인받기까지 엄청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답니다. 마치 좋아하는 사람한테 고백하기 전에 아, 내가 뭘 잘못했나 백 번쯤 고민하는 거랑 비슷하달까. 농담입니다. 자, 그럼 HLB 승인이 왜 이렇게 중요해요? 승인이 떨어진다는 건 에이치엘비가 드디어 와, 이 약 효과도 좋고 안전하기까지 하네 라는 공식 인증을 받는다는 뜻이에요. 그러면 환자들은 이 약을 안심하고 쓸 수 있고 에이치엘비는 돈도 벌고, 솔직 주식 투자하는 분들은 막 우와 대박 를 하면서 기뻐하겠죠. 마치 로또 일 등 당첨된 기분 아시죠? 하지만 승인이 안 난다면 응 에이치엘비는 으아 망했어 하는 건 아니지만 좀 슬프겠죠. 더 열심히 약을 개발해야 하고 승인받기 위해 더 노력해야 하니까요. 마치 시험에서 떨어졌을 때 흑 다음에 더 열심히 해야지 하는 거랑 비슷하다고나 할까요? 자, 정리해볼까요? HLB 승인은 에이치엘비가 만든 약이 미국 에프디에이로부터 오케이 사인을 받는 거예요. 이게 되면 에이치엘비도 좋고 환자들도 좋고 주식 투자하는 사람들도 좋고, 안 되면 좀 슬프지만 다시 도전하면 되는 거죠. 어때요? 이제 HLB 승인 좀 감이 오시나요? 혹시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막 물어보세요. 제가 아는 선에서 옆집 언니처럼 친절하게 알려드릴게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아, 안녕.